한적한 시골 마을 이렇게 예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돌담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멋진 성당이 하나 나옵니다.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강원도 횡성 풍수원 성당입니다. 이곳 풍수원 성당은 믿음을 떠나서 한 번은 꼭 와보면 좋은 곳이요. 우리나라 역사의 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강원도 최초의 성당, 우리나라 네 번째 성당인데요. 세 번째 성당이 명동성당이죠. 근데 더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인 신부가 지은 최초의 성당이라고 합니다. 천팔백일 년 용인에서 신유박해가 벌어지면서 이제 천주교 탄압이 시작되는데요. 그때 그 박해를 피해서 이 강원도 횡성의 산골에 모여들게 된다고 합니다. 그때는 바로 여기 지금 성당 옆에 보이는 이 초가집, 딱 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. 여기서 미사를 드렸다고 하는데요. 신부님 없이. 그러다가 고종 이십칠 년 천팔백구십 년 돼서 프랑스의 르메르 신부가 초대 신부로 부임을 해서 이제 미사를 보셨겠죠. 그리고 이 대 신부가 정규하 신부님이신데요. 특히 이 성당은 그 정규하 신부께서 프랑스의 어떤 그런 그 도움 같은 게 전혀 없이 바로 이곳에 나는 모든 그 물자와 이곳의 사람들과 함께 만든 성당이니까 진짜 우리나라 역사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또 재밌는 거는요, 우리나라 최초의 성당이 약현 성당인데 약현 성당과 모습이 똑같다고 합니다. 이곳에 오신 분들이 약현 성당을 들어갔는데 풍수원 성당 들어가는 줄 알았다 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 이유는 바로 정규하 신부께서 사제서품 받은 곳이 약현 성당이어서 이제 그 모습을 그대로 그린 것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풍수원 성당 구사제관, 지금은 역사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천구백십이 년에 완공이 됐는데 벽돌조로 지어진 사제관 중에는 원형을 유지한 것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사제관이라고 합니다. 이 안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. 정규하 신부의 방도 있고, 그러니까 그 당시 이십 세기 초 우리나라 천주교의 그런 어떤 기록들, 또 사제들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생활사 박물관이죠. 횡성 풍수원 성당이 저에게 주는 느낌은요, 뭐 성지순례길이라든가 이런 데 워낙 핫플들이 많은데요. 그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는 곳보다는 나만의 추억을 하나 남기는 곳, 그런, 그런 느낌인데요. 예.
어, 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. 어, 꼭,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, 오늘.
하신 지 오래되셨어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